정두홍은 친구 왕재를 죽인 범인이 이범수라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.
기억나지?
이게 마 뱀술 아니야, 뱀술. 바로 먹는 거 아니야. 이십 년쯤 있다.
나중에 폼나게 마시자던 뱀술이었죠.
아직 이십 년 지나려면 한참 남았는데 우리도 둘 중에 한 놈은 이십 년 못 늘 것.
경찰인 정두홍은 이범수를 체포하려고 하죠.
너랑 같이 올라가려고.
여기서 할 일이 많은 사람이요.
까부지 말고 그만이야. 이.
그거 아니야? 이상하게 나한테만 명령조로 말한 거?
명령주가 아니라 명령이요.
시간 있으면 사우나나 같이 하자.
하지만 사우나로 끌려가 처맞는 신세가 되었죠.
너 그거 아냐? 센 놈한테 숙이고 들어가는 놈도 치사한 놈이지만은 센 놈 몰라주는 놈은 더 질 나쁜 놈이여. 아주 환장하겠냐? 핫바지 꼬봉 새끼한테 꼼짝 못하니까 아주 죽겠지? 난 너 안 죽여. 넌 내 상대가 못 되니까. 살아보니까 강한 놈이 오래 가는 게 아니라 오래 가는 놈이 강한 거더라.